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말씀부터 사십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도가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됨의 진면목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의 자세인 거예요. 즉, 패러다임의 대전환이 일어나야 합니다. 생각이 바뀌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었는데도 여전히 내가 내 삶의 주인이라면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가 진짜 예수님을 믿고 있는지, 내가 예수님을 혹여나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었으면 바뀌어야 합니다. 뭐가 바뀌어야 됩니까? 주인이 바뀌어야 합니다. 이제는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 성도의 자세인 것이지요. 우리가 성도로서 진정으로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군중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본 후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참으로 분주한 열심을 냅니다. 자, 오병이어 기적을 맛봤어요. 배고픈 사람들이 먹을 것을 먹게 됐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의 굶주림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예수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굶지 않겠구나, 먹을 것이 언제든지 있겠구나 라는 기대감으로 예수님을 찾아 나선 것이죠. 자, 이십사 절 말씀을 보세요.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아멘. 배 타고 갈 정도로 이들은 열심을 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가신 산을 샅샅이 뒤졌고 거기에 안 계시자 기어코 배를 타고 가버나움까지 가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들이 주님을 찾은 목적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께 양식을 얻고자 하기 위함이었죠. 이것은 그릇된 열심입니다. 잘못된 열망과 열심으로 주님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항상 주님을 향한 열망과 열의를 가지고 있되 그것이 정말 선한지 스스로 점검해 봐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고 말씀하시죠. 이십칠 절 말씀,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땅에서 썩을 양식을 위해 살지 말고 영원한 양식을 위해 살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어, 룻기 말씀을 주일 예배 때마다 나누지 않습니까? 결국 이 나오미의 가정이 제일 먼저 생각했었던 것, 결정했었던 이유가 뭐예요? 먹을 양식을 위해서 결정했었던 거예요. 먹을 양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영원한 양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도가 된다는 것은 삶의 목표에 대전환이 일어나는 것을 전제로 해요. 양식, 영원한 양식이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그때부터 인생도 또 생각도 가치관도 바뀔 수밖에 없는 거죠. 군중은 주님께 자기들이 믿을 수 있도록 표적을 또다시 보여달라고 요구합니다. 삼십 절 말씀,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그들은 모세가 광야에서 보여준 것과 같은 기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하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수많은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미 애굽 땅에 있을 때서부터 열 가지 재앙, 열 가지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광야 생활을 하면서도 끊임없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셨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와 하나님을 향해 어떻게 했습니까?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몇 번 해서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기적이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만약에 기적이 사람을 변화시켰다면 광야에 생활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지만 했습니다. 그러나 출애굽 일 세대들은 그 누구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기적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시대에 얼마나 많은 이적을 예수님께서 행하셨습니까? 앉은뱅이를 일으키셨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소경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문둥병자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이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습니다. 기적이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이러한 비극적 역사가 우리 삶에서 다시 반복되어서는 안 되겠지요. 표적만 구하는 신앙은 언제든 하나님을 배반할 수 있고 이단에 빠질 수 있는 단초가 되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언제나 말씀 안에서 우리의 신앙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Reading Jesus 성경 읽기가 시작이 되죠. 밤 열두 시가 되니까 카톡이 네 개가 왔어요. 예. 이제 구약 전체 이제 개관하는 영상이 하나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창세기 오늘부터 시작하잖아요. 창세기에 관련한 영상이 하나 왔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대한 요약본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오늘 창세기 일 장부터 예, 읽을 내용이 이제 올라왔어요. 오늘만 네 개예요. 첫날부터 아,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신앙이 말씀 안에 잘 있어야 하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의 반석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모래 위에 집은, 지은 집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모래에서 아무리 예쁜 성을 만들고 아무리 예쁜 것들을 다 만들어 놔도 파도가 한번, 밀물이 한번 들어왔다 나가면 흔적조차 없이 다 사라져 버리지 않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행함이 언제나 말씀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뭐라고요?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고요. 광야에서 사십 년간 매일 내렸던 만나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그림자이죠. 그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에 주실 참된 양식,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에 대한 예표였습니다. 성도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언제든지 열망해야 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심지어 이 세상의 다른 것들도 다 포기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주신 그 영생이 가장 귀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가장 귀한 것을 우리가 얻었다면 사라지는 것들에 뭐 그렇게 연연해 하겠습니까? 이 세상의 것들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얻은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나 주님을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삼십육 절 말씀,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주님은 당신의 몸을 희생해 그 생명의 떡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찢기신 살, 흘리신 피를 통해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성만찬을 행하시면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이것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세상 어느 지도자도 자신을 희생하면서 생명을 주지 않아요. 또 영원한 생명을 줄 수도 없습니다. 사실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얼마나 애를 많이 쓰십니까? 얼마나 애를 많이 쓰십니까? 자녀가 잘 되기를 그 누구보다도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사실 예전에 우리 부모님들은 논 팔고 소 팔고 다 팔아가지고 자녀들 그렇게 교육시키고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에 끝까지 뒷바라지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자식이 아니라 남의 자식을 위해서 누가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남의 자식이라도 잘하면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오히려 나를 핍박하고 나를 거부하고, 예, 나를 업신여기는 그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잘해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가 뭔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사랑을 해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들에게 찾아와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거예요. 성도는 생명의 떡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에 그래서 언제든지 감사해야 하는 것이죠. 그 감사에, 그 감사를 깊이 깊이 묵상하는 사람, 그 감사가 늘 내 마음속에 넘치는 사람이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고, 진정으로 봉사할 수 있고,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는 우리가 평생을 묵상해도 감격과 찬양이 끊이지 않는 샘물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오신 것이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시죠. 삼십팔 절 말씀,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처럼 죽기까지 사명을 감당하신 예수님을 우리의 이기적이고 세속적인 욕심 때문에 찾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세상에 속한 사람은 사라질 양식을 구합니다. 그들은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위해 일하지 않습니다. 오직 현실적 유익과 사라질 양식을 위해 열심을 쏟고 인생을 허비할 뿐이지요.
마치 예수님을 찾아 가버나움까지 찾아온 무리와 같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주신다는 건강, 재물, 자녀, 관계의 복을 얻고자 힘을 쏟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속한 사람은 달라야 합니다. 영생을 얻은 저와 여러분들은 달라야 합니다. 오직 영원하신 양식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의 영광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늘 기뻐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기도 응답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예숙 에이 집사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진정한 변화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양식을 먹고 예수를 그저 따라가는 군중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 하나님의 뜻대로 오늘도 살아가는 주님의 참된 제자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귀한 감사예물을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기도 응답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삶 가운데 풍성한 기도의 응답이 매일매일 넘치게 해 주시옵소서. 쉬지 않고 기도하고 늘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집사님과 온 가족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사랑하는 주님 앞에 우리가 두 손 들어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하늘문 넓게 여시고 꼭 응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청년부 수련회가 이번 주에 또 계속 진행이 됩니다. 우리 일 청년, 이 청년 기억하여 주시고 청년의 때에 우리 하나님을 꼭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삼고 광야 같은 생활에서 우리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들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우리 주일학교 참으로 어려운 시기 가운데 우리 어린 생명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고 좋은 만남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멀리 해외 나가 있는 자녀들, 군대 가 있는 자녀들, 또 지방에 나가 있는 자녀들 어디에 있든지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나게 해주시고 좋은 아버지 주님 교회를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병상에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찾아가 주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의 십자가 보혈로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